자, 그러면 이제 호흡 명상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여러분의 주의를 여러분의 몸으로 가져갑니다. 우리는 평소 내 바깥에, 내 주변에 나의 주의, attention을 보냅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알아차리고, 여러분이 지금 보는 것과 같은 유튜브 강의도 보고 있고, 이렇게 attention이, 여러분의 주의가 바깥으로 가는데 그걸 180도 돌려서 나의 몸으로 가져갑니다. 눈은 뜨셔도 되고 감으셔도 됩니다. 어떠한 자세도 좋아요. 편안히 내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자세면 됩니다. 앉아있는 게 불편하시면 누우셔도 되고요. 서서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잘 잡으셨으면 천천히 여러분의 호흡으로 주의를 가져갑니다.
내 횡격막이 내 갈비뼈 아래부터 저 갈비뼈 뒤쪽 아래, 그 다음에 일부는 나의 등뼈에까지 쫙 달라붙어 있는 걸 상상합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이쉴 때 이 횡격막이 수축이 돼서 돔처럼 내 복부 위에 있는데 내 복부를 아래로 살짝 내리 누르면서 내 허파로 공기가 들어오는 걸, 그걸 생생하게 느껴봅니다. 먼저 들숨, 들이쉬는 숨에만 집중을 해봅니다. 자, 숨을 평소보다 조금 의도적으로 약간 깊게 들이쉬겠습니다. 들이쉬면서 내 왼손으로 이렇게 해서 쭉 내 가슴과 명치 윗부분 그쯤에서 쭉 살짝 내리 누르는 듯한 느낌을 느껴봅니다. 숨을 내쉴 때는 그냥 모든 걸 툭 풀어주는 느낌. 그러면 저절로 이완이 돼서 횡격막이 올라갑니다. 횡격막이 원래 자리로 올라가요. 그러면서 호흡이 나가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다시 숨을 들이쉬고 횡격막이 내려가요. 쭉. 그 다음에 이완. 저절로 다시 올라오고. 횡격막의 움직임, 수축 이완은 직접 우리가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생생하게 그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들이쉬고 놓고. 각자 호흡의 빠르기에 따라 천천히 해보세요. 손을 이렇게 배 앞에 놓고 실제로 이게 내려가는 듯한 들이마실 때, 그 다음에 놓고 그걸 각자 몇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 횡격막이 쭉 내려간 다음에 가운데는 고정되고 양쪽 옆, 그러니까 양쪽 갈비뼈 아랫부분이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거는 실제로 갈비뼈가 양쪽으로 약간 펼쳐지고 올라오는 거는 느낄 수 있습니다. 갈비뼈 그 주변에는 센서들이 있거든요. 횡격막 자체는 없지만, 자, 아예 없는 건 아니고 거의 없어요. 횡격막 자체는. 자, 그래서 이제 쭉 내려갔다가 계속 들이쉬는 거예요. 그러면 갈비뼈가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 횡격막 내려가고 갈비뼈 벌어지고 해보겠습니다. 쭉 내려가고 벌어지고 놓고. 여러분 호흡의 대략 3분의 2 또는 4분의 3을 내리는 호흡으로 들여 마시고 나머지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를 가슴 올리는 그걸로 또 들이마시고 해보세요. 그 두 단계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리고 옆으로 벌어지고 놓고. 조금 호흡이 기신 분들을 위해서 약간 한번 길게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숨을 일단 내쉬었다가 들이마시고 옆에 벌리고 놓고. 네, 요거 좀 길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편안한 그 길이가 있을 거예요. 자, 각자 편안한 빠르기로 쭉 내렸다가 갈비뼈가 양쪽으로 벌어지는 요 순서대로 두어 번 더 각자 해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내렸다가 또 갈비뼈가 많이 벌어져서 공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호흡을 쭉 내쉬세요. 자, 완전히 여러분의 허파를 비웁니다. 후, 다 내쉬고 들이쉬고 횡격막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자, 스톱 올라가요. 갈비뼈 벌어져요, 벌어져요. 후, 내쉬고 내쉴 때는 그냥 힘을 빼고 이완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 깊게 호흡합니다. 자, 일단 내쉬고 후, 자, 각자 빠르게 맞춰서 자, 쭉 또 내쉬고 천천히 완전히 후, 다 내쉬세요. 그리고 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우리가 다양한 호흡 명상을 하기 위한 좀 준비 과정으로 횡격막의 움직임에 대한 느낌도 좀 느껴봤고 호흡 훈련도 좀 해봤습니다. 호흡 명상이라기보다는 호흡 훈련인데요. 예, 요걸 조금 계속 익숙하게 하시면 요것만 해도 편도체 안정화 효과 있고요. 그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또 다양한 호흡 명상, 호흡 훈련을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호흡 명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